Alright, alright, alright.
안녕하세요. 준이홀릭 TV의 준입니다. 자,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저희 집 욕실인데요. 저희 집 욕실을 관리하고 청소하고 이렇게 해볼 텐데, 제가 인테리어 업계에서 일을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 인테리어 업자의 욕실은 관리는 궁금하지 않으세요? 여러분들한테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해서 저희 집에 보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조금 청소를 안 한 것도 있어요. 그렇지만 여러분들 그 가정에도 욕실의 상태가 거의 비슷비슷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보통 그 30평형대 욕실 두 칸이잖아요. 공용 욕실보다는 이렇게 샤워 부스가 있는 안방 욕실이 더 지저분해요. 공용 욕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트실은 없지만 안방 욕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습합니다. 조금 더 습하고, 여기 이제 보통 샤워 부스가 이렇게 붙거나 아니면 샤워 파티션이 붙을 때는 이 공간 안에가 더 습해요. 이 공간 안에가 더 습하기 때문에 더 물때라던가 물 곰팡이가 더 많이 생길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부스가 있는 이런 유리 같은 것들, 그리고 코너 모서리, 그리고 변기라던가 세면대 청소하는 것들 다 보여드리려고 해요. 자, 그래서 먼저 욕실 얼마나 더러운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젠다이도 지금 때가 많죠, 이렇게. 그리고 우리가 가장 많이 보는 빨간 물때입니다. 이 빨간 물때, 변기에도 있죠. 이 빨간 물때가 곰팡이에요, 곰팡이. 예, 곰팡이입니다. 이런 빨간 물때는 청소로 지워지는 물때예요. 검은색 곰팡이로 바뀌면 그거는 실리콘이라던가 줄눈 안에 이미 먹은 거예요. 예, 그래서 그거는 떼어내고 다시 시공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유리 파티션도 지금 굉장히 더럽습니다. 예, 이게 참 골치 아프죠, 여러분들. 보시면 샤워 파티션, 샤워 부스 안에 보시면 이 샤워 부스 안방 기준으로 이 샤워 부스 안에가 곰팡이가 제일 많은 데예요. 코너 부분 굉장히 습한 곳입니다. 집에서 아마 가장 습한 자리일 겁니다, 대부분. 그래서 여기 물 내려가는 트렌치 유가 주변에도 보시면 이렇게 검은색 곰팡이가 쓸었죠. 이미 이렇게 검은색 곰팡이가 쓴 거는 청소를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1편에서는 청소로 욕실 청소하는 방법 제가 보여드리고, 자, 2편에서는 이렇게 해결 안 되는 검은색, 이렇게 해결 안 되는 검은색 물곰팡이 요거 보수하는 방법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밀대고, 그 다음에 청소 다 한 다음에 물기 닦아내는 이제 극세사예요. 극세사 걸레. 그리고 솔, 얘도 솔, 손잡이 솔. 그리고 칫솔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게 제가 청소를 하려고 일부러 칫솔을 이렇게 색깔에 맞춰갖고선 꺼내놓은 게 아니에요. 보통 칫솔 3개월에 한 번은 교체하라고 교체 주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칫솔 다 쓰고 뭐 이렇게 늘어난 것들 있죠. 요것들 이제 제가 모아놓은 거예요. 제가 쓴 칫솔이에요. 제가 쓴 칫솔인데 이게 안 버리고 청소로 저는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거를 이제 파란색 같은 경우에도 다 정해져 있어요. 이제 변기 닦는 솔, 그리고 줄눈 닦는 솔, 그리고 세면대 닦는 솔. 이렇게 변기 닦는 걸로 뭐 줄눈 닦고 세면대 닦으면 비위생적이잖아요. 해가지고 파란색이 변기 닦는 솔. 제가 이따가 어떻게 닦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세정제인데요. 세정제도 이제 보시면 가정에서 많이 쓰시는 것들이에요. 보시면 자, 화장실 세정제, 유리 세정제인데 유리 세정제가 한 개가 있어요. 제가 요거 계속 썼는데 유리 세정제 이 물때 정말 이 징글징글한 이 물때 없을 때는 얘가 물때가 밴 거는 안 닦여요. 분명히 안 닦여요. 해서 준비한 센샤 유리 광택 연마제라고 있어요. 이거는 제가 차량 유리 이제 닦으려고 이제 구매를 한 건데요. 아, 이게 이걸로 한번 해보려고 해요. 여기 보시면 유리 이 물때 오래된, 제가 청소를 뭐 안 하고 다는 건 아닌데 <laughs> 오래되다 보니까 이 하단부 쪽에는 안 지워져요. 이렇게 유리에 이렇게 물자국이 생긴 거는 하단부는 이제 안 지워지니까 한번 지워보려고 가져왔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 성능을 발휘하는지 좀 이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청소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온수물로 싹 한번 뿌려줍니다. 때를 불려야 되니까 욕실을 적셔주고요. 뜨끈한 물로 전체적으로 이렇게 때 있는 부분들 있죠? 때 있는 부분이라든가 이런데 싹 이런데 지저분한데 유리도 한번 불려주고요. 그리고 노브랜드에서 구매한 화장실 세정제예요. 바닥에 이렇게 뿌려주고 청소할 부위에 이렇게 타일도 뿌려주고 이렇게 뿌려줍니다. 뿌려주는데 얘가 욕실의 빨간 때까지는 제거를 해요. 제가 해보니까 욕실의 빨간 때까지는 제거를 하는데 저렇게 요런 데 있죠. 요런 데 검게 지금 곰팡이 핀 데 있죠. 이런 데는 얘가 안 먹어요. 백방 안 먹어요.
이렇게 넓게 청소를 해줍니다. 뭐 다 똑같아요. 욕실 세정제로 어느 정도 지워집니다. 예, 얘까지는 지워져요. 안 되는 거예요. 이제 빨간색이 검은색이 되기 전에 이제 청소를 자주 하시면 되는데 얘는 이미 먹은 거예요. 아무리 문질러도 욕실 세정제로는 안 돼요. 그래서 얘가 이렇게 색깔이 변하면 얘는 보수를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극세사 있죠? 이렇게 극세사 걸레로 아까 세정제 뿌려줬잖아요. 그래서 세정제 뿌려줬으니까 극세사 걸레로 한번 이렇게 닦아봅니다. 그리고 이 유가는 항상 물이 차 있어야 되거든요. 이게 유가의 원리가 뭐냐면은요, 여기 보시면 이 위에는 구멍이 뚫려 있고 아래는 이제 물을 받을 수 있게끔 컵으로 돼 있어요. 얘가 이렇게 물에 컵에 이렇게 담겨 있으면 이게 걸러주는 거름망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이 위에 올라가 있는 게 이렇게 올라가 앉으면 이게 냄새를 차단할 수 있게 물이 이렇게 차 있거든요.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지저분하면 냄새가 많이 나겠죠? 그래서 얘도 꼼꼼하게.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칫솔의 용도는 이 파란색은 변기 닦는 용도예요. 변기. 그래서 이렇게 손이 잘 닿지 않는 부분 있죠. 여기 요런데, 이런데 지금 때 나오죠. 때 벗겨져서 나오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비위생적이니까 이게 손을 쓰기도 좀 뭐하잖아요. 해서 칫솔, 사용한 칫솔로 이렇게 깨끗하게 깨끗하게 칫솔질을 해줍니다. 변기를. 칫솔질은 좀 이상하긴 한데 여기도 때가 굉장히 많아요. 이게 누런 때들. 여기도 빨간 때가 껴요. 빨간 때가 껴서 지금 나오고 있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과탄소 소다로 이렇게 소독을 한번 해주고 다시 한번 닦아줍니다.
이렇게 깨끗하게 한번 닦아주고, 계속 나오죠? 때가 계속 나옵니다. 그래서 깨끗하게 칫솔질을 해줘요. 이렇게 해줘. 이 안에 변기 안에 이제 내려가는 이제 물받이 쪽에 여기도 이제 청소를 못 하잖아요. 청소 못 하는데 얘가 칫솔이 작으니까, 솔이 작으니까 청소하기가 편해요. 이렇게 해서 이 안에도 칫솔로 깨끗하게 청소를 해줍니다. 그리고 물 한 번 더 내리고, 칫솔이 의외로 정말 편해요. 와. 이런 부분들, 이런 모서리 부분들 솔로 잘 안 들어가잖아요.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이렇게 정밀하게 닦을 수가 없잖아요. 이런 부분들, 이렇게 모서리 부분들 이렇게 닿이는 소리가 나죠. 이렇게 플라스틱이. 그래서 모서리를 깨끗이 닦을 수가 없으니까 이 칫솔이 정말 굉장히 편한 거예요. 큰 부분들은 얘로 이렇게 닦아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손이 안 닿는 부분들 이렇게 칫솔로 칫솔질 해주면 돼요. 이렇게. 네, 어우, 편합니다. 잘 닦여요. 여기도 모서리 이렇게 닦아주고. 깨끗하거든요. 이게 안 지워진 거예요. 이게 물때가. 그래서 요거를 지우려고 제가 약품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제품이에요. 센샤 Window Special Wash Glass Polish. 그러니까 유리 연마제예요. 유리 세정제를 이렇게 스펀지를 이렇게 짜서 묻혀줍니다. 차량용 유리 연마제로 지금 브러쉬질을 해줬어요. 이게 지금 스펀지처럼 돼 있어요. 이렇게 얇은 스펀지로 약을 지금 여기다가 스며들게 해서 문지르는 거예요. 주고 이렇게 하고 밀대로 요 센샤 요거를 사면은 이렇게 들어있어요. 요거, 그 다음에 얘, 그 다음에 이렇게 닦을 수 있는, 이렇게 다 하고서 이렇게 닦을 수 있는 천까지 이렇게 3종 세트가 같이 들어있어요. 유리에 이제 때 껴서 안 닦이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우리 고민 많이 하는 부분들. 그래서 하나 있으면 많이 쓸 것 같아요, 여기저기. 그래서 이거 한번 굉장히 제품이 좋게 잘 나왔다. 또 깨끗하게 마른 걸레로 극세사로, 이 극세사예요. 이 거울 같은 거 닦으실 때는 마른 걸로 닦으셔야 돼요. 극세사로. 그래야지 물자국이 안 생깁니다.
이렇게 해서 청소가 끝났습니다. 이 유리, 물때가 많이 남아있던 유리도 반딱반딱하게 진짜 투명으로 변했죠. 이렇게 깨끗하게 변했습니다. 타일 벽도 수전도 반딱반딱하게 깨끗하게. 이렇게. 이게 저는 가정에 이렇게 안방 욕실에 이게 칸막이나 샤워 부스가 있는 욕실이 있을 거예요. 그 욕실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왜 뭐 샤워를 하는 게 아니라 머리만 감고 세면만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샤워 부스가 있으면 안에 들어가서 머리를 못 감잖아요. 해서 저는 원홀 세면대용 겸용 샤워 수전을 씁니다. 그래서 여기서 머리 감고 그러기 좋아요, 아침에. 아까 말씀드렸던 이 검은 곰팡이, 예, 얘는 욕실 세정제로 안 없어지는 거예요. 욕실 1부가 욕실 청소였고, 이제 2부에서는 욕실 관리, 보수, 예, 이렇게 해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